챔피언스 레이드 소신 발언 영상에 대한 반응이 아주 핫하다. 좋아요가 많은 주요 댓글 살펴보면 참가 인원이 2명 더 많은 레이드 느낌으로 기존과 다를 것이 없는 것 같다는 댓글이 많은 공감을 얻었으며, 패치 전 챔레 안내 라이브와 말이 다르고 시스템도 기존과 별반 다를 것 없다는 의견도 많은 공감을 얻었다. 현재 챔피언스 레이드 메타를 살펴보면 기존 레이드와 다를 것이 전혀 없는데 새로운 보스를 상대하는 재미는 분명하게 있고 보스의 기믹도 잘 나온 편이며 신규 장비도 밸런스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나쁘지 않게 나왔지만 다양한 쿠키를 전략적으로 조합하는 재미는 전혀 느낄 수 없는 상태. 비주류 쿠키들도 쓸 수 있는 콘텐츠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의견, 중복 쿠키를 제한하거나 조합으로 시너지를 주는 방법을 도입하면 좋을 것 같다는 의견도 있었는데 갑자기 중복 쿠키 제한을 걸어버리면 현재 랭킹이 높은 유저들에 대한 역차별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속성을 사용하거나 서포터를 많이 쓰는 등 특정 조합을 썼을 때 점수 가산점을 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인다. 중복 쿠키 문제와 별개로 상위 유저와 하위 유저 격차가 더 벌어지고 인맥 없는 사람이 뒤처질 수밖에 없는 상황을 지적한 의견도 있었는데 게임 초반부터 1타 유튜브에서도 이 게임의 치명적인 약점으로 늦은 신규 유입이나 복귀 유저가 많이 불리한 부분을 지적. 유저 이탈이 점점 진행 중이기 때문에 늦게 시작한 유저들이 동기부여를 얻을 만한 환경을 만드는 고민도 필요해 보인다. 그리고 인게임 매칭 시스템도 불편하여 공카 등 커뮤니티나 오픈톡 구인을 적극적으로 이용하지 않으면 파티를 구하는 것이 어려운 상황. 인맥 없이 혼자서 게임하는 유저들도 잘 즐길 수 있는 환경이 되도록 매칭 시스템 개선 또한 필요해 보인다. 그 외에도 캐모맘의 한탄, 영상 내용에 대한 공감, 속성별 랭킹으로 대안을 제시한 유저 등 다양한 유저 의견을 확인할 수 있었다. 내가 영상으로 만든 내용이 민심과 아예 동떨어진 생각은 아니었구나 라는 안도감도 잠시, 많은 유저들이 이 게임을 걱정하고 있구나, 유저들 민심이 그렇게 좋지는 않구나 라는 생각도 들기 시작. 이 영상을 보고 챔피언스 레이드에 대한 추가 의견이 떠오른다면 댓글을 남겨보는 것도 좋겠다. 내 상황부터 설명하면 이 시즌 연속으로 미궁 챌린저 달성. 하지만 미궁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 여러 쿠키에 분산 투자를 해줬는데 그 결과는 처참. 보상이나 순위적인 가치를 보면 게임의 1순위 콘텐츠는 챔피언스 레이드. 여기에서는 분산 투자가 최악이고 메타에 맞는 쿠키 몰빵한 유저가 유리한 구조. 누가 칼 들고 분산 투자하라고 함. 이렇게 물어본다면 아니, 계란은 여러 바구니에 담는 것이 상식인데 한 바구니에 담는 것이 정답일 줄 누가 알았겠어 라고 말하고 싶다. 물론 위험을 감수하고 몰빵한 유저들이 리스크를 감수한 만큼 성과를 가져가는 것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몰빵했는데 망한 다른 속성 유저들 생각하면 너무 극단적이잖아. 아무튼 내 입장에선 칠리를 키우지 못한 상황인데 운 좋게 장비가 잘 뜬 레몬제스트에 투자하여 현재 그랜드마스터 티어 유지 중. 하지만 메타 변화가 없을 경우 시즌 종료까지 금화 유지는 힘들고 현재 최우선 목표는 마스터 티어 마감하면서 유니크 승급 재료를 챙기는 것인데 게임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 칠리나 레제 유저들만 이득 보는 구조는 바꿔야 하는 것이 맞는 듯. 내 입장을 벗어난 게임 전체적인 설명으로 들어가면 현재 챔피언스 레이드 메타에서 가장 강한 조합은 불속성.
지금 메타의 최대 수혜자인데 하지만 어둠 속성 블랙베리의 출시가 최대 변수로 보이며 샴페인을 미리 터트리는 칠리 유저들도 있겠지만 내가 올인한 칠리가 블랙베리에 밀리지 않을까 걱정하는 유저들도 있을 것 같다. 현재 1등팟 기준 7,700만 점이 최고 기록인데 8천만 점 이상까지 충분히 가능해 보이는 상황. 그 다음으로 강한 조합은 빛 속성인데 종결 스펙 레제들이 모인 파티가 7,300만 점으로 성적은 나쁘지 않은 편. 하지만 동 스펙 대비 나오는 기록 생각하면 불 속성 파티를 이기는 것은 어려워 보인다. 레제 파티에서 직접 굴러보고 내린 결론은 고점과 저점 차이가 심하지 않고 스펙대로 안정적인 기록이 나오는 편이라 최종 성적은 7,500만 점대로 예상한다. 칠리 제외 가장 순위가 높은 딜러는 소다인데 스펙도 스펙이지만 파일럿의 역량도 많이 타기 때문에 화면에 나온 유저처럼 소다로 순위권에서 경쟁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칠리 파티 한 자리 껴서 갈 경우 그랜드마스터 이상 티어까지도 바라볼 수 있겠지만 자리가 많지 않아 취업이 쉽지 않고 물 속성으로만 이루어진 파티는 현재 기록에서 빛 속성 파티에게도 밀리는 상태. 어둠 속성은 단일 속성 기준으로 불 속성, 빛 속성 다음 가는 성능으로 평가. 방랑자 세트 제대로 세팅한 쿠키 아티 5성 콜라비와 챔피언스 레이드를 돌아봤는데 내성각 supporting이 없음에도 생각보다 딜량이 높게 나왔다. 내성각을 가진 블랙베리가 나왔을 때 콜라비 조합이 불 속성 조합을 위협할 가능성이 충분하며 현재 순위권에 보이지는 않지만 칠리 유저 입장에서는 가장 두려워하는 대상이 바로 어둠 속성 조합일 듯. 바람 속성 조합은 현재 기존 레이드를 씹어먹고 있지만 쫄 처리 속도 이슈로 챔피언스 레이드에서는 고전. 땅 속성 조합은 두리안이 큰 상향을 먹었지만 다른 땅 속성 쿠키들이 애매하여 고전하고 있는 듯하다. 요약하면 각 속성 쿠키 조합 간의 경쟁 구도가 만들어진 상황에서 한 가지 속성 쿠키가 승자 독식하는 구조. 나머지 다섯 속성 쿠키 중 하나에 몰빵한 유저는 패배하는 구조인데 만악의 근원은 바로 중복 쿠키 허용이 아닐까 싶다. 장비 주는 대로 키우거나 미궁 열심히 하는 사람은 노력만으로 한계가 있으며 롤토체스 운빨 엑스만겜 등 다른 운빨 게임과 비교했을 때 운이 안 좋은 판을 엎어버리고 재시작할 수 있는 리셋 버튼이 없기 때문에 운이 좋지 않은 계정은 게임 접을 때까지 계속 불이익을 받는 구조. 태어났더니 칠리, 태어났더니 두리안, 마치 신분제의 모순을 보는 듯한 챔피언스 레이드 상황은 주는 대로 키운 유저들과 미궁 열심히 한 유저들이 박탈감을 느끼기 쉬우며 신속하고 합리적인 게임사의 대응이 없다면 유저들의 이탈은 더욱 가속화되지 않을까 싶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